이번 영상은 일적은 대단해. 일적은 신이야. 저는 항상 하던 열차 덱이고요. 괜찮게 잡혔죠, 나름. 그런데 상대가 넬트락이었습니다. 아우, 공지 던져보지만 우라라에 막혀버리고요. 근데 이제 마음 놓고 풀전개 합니다. 그래서 또또또또또 하면서 버드콜 가져오고 엑시 소환, 스털링 소환하고 스털링 효과 소재 제거하고 덱에서 비행약속 서치, 버드콜로 다시 비행약속 서치, 소환된 스페로 효과. 뭐 특히 잘 몰라요. 그냥 마구 소환해요. 비행약속을 마구마구 소환합니다. 스털링 효과 또 쓰고요. 또 가져옵니다. 더벨 또 가져오고 두 마리로 먼저 용황, 미래용황 호프까지 뽑아줍니다. 니비루를 견제하겠다는 의지죠. 더벨 4장 째고 슈라이그 미리 소환해줍니다. 슈라이그랑 너벨로 소환, 페리지트, 묘지로 간 너벨과 슈라이그 효과 둘 다 패 카드를 추가하는 서치 효과를 가지고 있죠. 테라스 효과로 비행약속인가? 뭐 아무튼 버리고 소환, 테라스 효과로 다시 쌍용 소환하고요. 그리고 페리지트랑 너벨로 시무르그, 그리고 뭐냐 또 페리지트, 묘지로 간 페리지트 효과로 드로우하고 패 썼고, 뭐 LL 두 마리로 로빈까지. 어우, 이 필드 거기다가 와, 이 지금 상대 필드 상황을 한번 볼게요. 일단 몬스터 한번 막아주고 얘는 전투랑 효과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함 몬스터 효과를 무효로 하고 파괴하죠. 자, 그리고 쌍용은 이제 필드의 안면 표시 카드 한 장을 새로 다시 올려버릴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로빈은 소환을 막아줄 수 있죠. 지금 총 엑시 소재가 두 개니까 총 두 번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시무루그는 이제 자기 링크 앞에 몬스터 대상 내성 부여하고, 그 다음에 머신조까지 지금 end phase 소환하면서 이 완벽한 필드를 만들어냈죠. 하지만 이 모든 건 벽 하나에 뚫리게 된다는 사실.
일단 먼저 긴급 다이어. 상대가 여기서 원래 거신조를 발동했으면 제가 좀 많이 불리했겠지만 다행히도 거신조를 발동을 안 해줬어요. 왜냐면 거신조는 이제 세 가지 마함 몬스터 효과 다 막을 수 있는데 이제 로빈으로 어차피 제 특수소환을 막을 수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안 쓴 것 같습니다. 소환하고 여기 상대 로빈 효과 써서 데리크레인을 지정하고 올리려고 하지만 여기서 이제 일적을 바로 발동해버리죠. 일적 카드 하나, 둘, 셋, 네 장인가? 네, 4장 보내고 여기 4대장 다 효과 무효, 그리고 공격 절반. 자, 이어서 페가수스 일반 소환, 페가수스 효과로 묘지에서 기계적 쌍수로 몬스터 한 장을 소환하고 다시 효과로 레벨을 서로 맞춰줍니다. 10레벨 엑시즈 소환! 등장하라! 좋은 곳부터 열차 뛰어 돌아! 여기서 도라를 소환했던 이유는 이 쌍용 효과가 이게 정확히 제가 몰라가지고 얘가 자기 자신을 묘지로 보내고 효과를 발동하면은 얘 먹히지 않나 생각해가지고 일부러 얘를 소환해놨어요. 상대는 이제 효과 무효화됐는데도 그냥 로빈 효과 써버리죠. 효과 이상했습니다. 근데 전개는 좀 어느 정도 배웠는데 대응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안심하고 바로 저거너트 리베까지 갑니다. 리베 효과로 사실 여기서 데리크레인 효과로 얘를 굳이 찍을 필요는 없었는데 일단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쌍용 효과 발동하죠. 코스는 그대로 적용되니까 묘지로 가면서 올리려 하지만 얘는 지금 효과가 무효화돼 있으니까 새로 되돌리지 못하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신조와 우리 맥주를 공격하면서 상대 라이프는 0이 됩니다. 이것이 열차의 힘! 이런 뽕맛에 열차 덱을 합니다.